안녕하세요. 미국 대학원 정복의 김 박사입니다. 제 오늘의 비디오는요, 원서 준비 기간에 미국 대학원 합격 가능성을 높이는 방법을 준비해봤어요. 제 대학원 입시 준비 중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대학원 지원할 때 꼭 타겟해야 할 학교들을 모아봤는데요. 이제 리스트는 아니고 어떤 학교들 위주로 골라야 되는지 제가 팁을 몇 개 준비해봤습니다. 자, 일단 그 팁을 드리기 전에 외국인이면 다음과 같은 학교에 제가 지원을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제 외국인이면 가능한 모든 대학원에 지원을 하세요. 외국인이면 적어도 5개 이상의 학교에 지원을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제 개인적으로 주변 친구들의 합격률을 보았을 때 이제 10에서 20% 정도 되더라고요. 자, 외국인으로서 만약 전부 다 하향 지원을 했을 때 이 퍼센테이지가 올라가긴 하는데, 만약 하향 지원을 다 안 하고 safe 아니면 이제 risky한 학교를 좀 넣으면 한 10, 퍼센테이지가 10에서 20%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외부 전액 장학금이 있지 않는 전제 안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물론 외부 전액 장학금이 있으면 합격률은 거의 100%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럼 이제 학교를 지원할 학교를 볼 때 어디를 보느냐? 첫 번째는 자신이 학사, 석사 혹은 기업에서 하고 있는 연구와 굉장히 비슷한 연구를 하고 있는 대학원에 지원을 하세요. 네, 당연한 거지만 생각보다 이런 방법을 안 따르는 학생이 있었어요. 이제 나는 다른 연구를 해보고 싶다라는 이유에서요. 이제 나쁘지 않은 생각인데 전혀 다른 분야의 연구로 지원을 하면 합격률이 굉장히 낮아집니다. 엄청난 실무 경험이 있지 않은 이상. 그래서 자신의 연구했던 그 키워드가 뭔지 실험 도구랑 프로그래밍 language 언어 위주로 생각을 해서 거기에 비슷한 연구실 대학원 위주로 지원을 하세요.
왜 그래야 되냐? 당신이 비슷한 연구를 하는 연구실에 지원하면 교수가 좋아합니다. 당신을 뽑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이제 왜냐면 따로 트레이닝을 안 시켜도 되고요. 바로 연구 주제를 줄 수 있어요. 6개월에서 1년은 단축된다고 보면 되죠. 이제 왜냐하면 학교에서 의무적으로 트레이닝 시키거나 이제 연구실에서 의무적으로 하는 이제 트레이닝이 있을 텐데 이런 거를 좀 단축시켜 줄 수도 있고, 그리고 또 경험이 있으면 1학기에 바로 연구를 시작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당신이 예전에 다른 연구실에서 배운 노하우를 이용해서 이제 교수들이 자신의 연구 실적을 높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연구 경험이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솔직히 그것만 보고 <laughs> 뽑는 학교들도 있어요. 뭐 성적이 좀 좋다는 가정하에 아무리 SOP가 나쁘고 뭐 동아리 활동을 좀 안 했다 해도 이 연구 경험이 높은 사람, 많은 사람들은 정말 쉽게 대학원에 합격을 해요, 미국에서는. 자, 이제 외국인이면 또 다음과 같은 학교에 지원하라. 두 번째, 외국인, 한국인 교수가 많은 학과 학교에 지원을 하라. 자, 사람이 다른 사람을 뽑을 때 자기의 정서에 익숙하고 친근한 사람이 끌리기 마련입니다. 따라서 토종 미국인 교수들은 외국인 학생, 특히 외국 대학원을 나온 학생들을 잘 뽑지 않아요. 이제 무의식적인 행동일 수도 있고 리스크가 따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만약 한국인이 많은 학교 학과를 타깃하면 미국 교수들은 당신의 이력서를 더 관심 있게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당신의 이력서에 관심이 가면 한국 학생 혹은 교수들에게 이 학생 어떻게 생각하냐고 물어볼 수가 있거든요. 이제 그래서 제가 어느 학교, 이제 그래서 제가 학교를 볼 때, 외국인, 한국인 교수가 많은 학과가 어떻게 생겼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바이오 쪽 학생들이 대학원 지원을 한다는 가정하에 이제 List of Schools with Bioengineering Graduate Programs라고 써봤어요. 왜냐하면 어떤 학교들은 이제 대학원 프로그램이 없는 데도 있거든요. 소규모 학교면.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사이트를 눌러봤더니 이렇게 나왔어요. 이제 거기서 이게 더 관심이, 이 웹사이트가 관심이 가더라고요. 왜냐하면 이제 Bachelor's, Master's, Doctorate 이렇게 표시를 해놔가지고, 그리고 이제 어느 state인지도 표시를 했어요. 이게 이제 state가 왜 이렇게 중요하냐면 대학원 인생이라든지 졸업 후의 인생이 정말 천차만별로 바뀔 수 있기 때문이에요. 제가 이제 이거 리스트를 보고 이제 제가 관심이 있어하는, 제가 괜찮다고 생각하는 학교를 몇 개 추려봤거든요. 다는 못하고 이제 뭐 스탠포드나 뭐 하버드 이런 학교들은 이미 외국인이나 외국인 학생이나 외국인 교수가 많아요. 왜냐면은 이제 diversity를 존중하고 더 amplify 하려고 하니까. 그래서 그중 그나마 이제 뭐 내가 하향 지원을 한다 아니면은 좀 안정권의 학교를 찾고 있다 해서 제가 몇 개를 추려봤어요. 그래서 추려본 게 이제 제가 만약에 학교를 클릭하면 이렇게 웹사이트가 이렇게 뜨거든요. 여기 이제 여긴 제가 그래서 이제 여기 있는 걸 이제 클릭을 하면 이제 이렇게 떠요. 그래서 거기서 몇 개를 제가 추려봤는데 얘들을 예를 들어서 조지아텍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컨트롤 F를 해서 바이오를 찾아봤더니 여기 바이오 과 학과 링크가 바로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클릭해서 여기로 들어갔어요. 자, 그럼 이제 조지아텍을 한번 볼게요. 조지아텍에서 교수들만 보고 싶다. 그러면 people에 들어가서 faculty 한번 들어가 볼게요. People and faculty. 그러면 이제 뭐 쭉 이렇게 보는 거예요. 여성분들도 바로 이렇게 나오고 되게 많네요. 여성분들도 많고 non-white, 백인이 아닌 분들도 이렇게 보이고요. 아메도 보이고 인도분도 보이고 여성분도 보이고, 여기는 정말 외국인 그리고 diverse한 학교다. 여기 동양인도 있고 한국 분도 계시네요. 또 저는 만약에 바이오 엔지니어링, 바이오 공대 학생이면 여기를 일단 제 리스트, 지원하는 리스트에 넣을 거예요. 여기도 한국 교수님도 계시고요. 여기 정말 diverse하네요. 좋아요. 그래서 이제 또 다른 학교를 봤어요. 여기 University Urbana-Champaign 유명하죠. 조지아텍처럼. 여기 한번 딱 들어봤어요. 이제 여기 bioengineering 가서 이제 directory 가서 faculty에 들어갔거든요.
자, 들어가 보면 이제 쭉 봐요. 쭉 보면 여기 백인분, 인도분 하나 계신데 백인분, 백인 남자, 백인 남자, 그 동양인분 조금 계신데 여자분 한 명밖에 안 계시네. 이거 보면은 이제 좀 조지아텍이랑 많이 비교가 되죠. 이제 사람 수도 별로 없고, 사람 수가 별로 없으면 이제 연구 주제가 많이 diverse하지 않다는 걸 수도 있는데, 여긴 조금 보류, 저는 저라면 조금 보류를 할 거예요. 엄청 내가 했던 연구와 엄청 비슷한 연구를 한 교수가 있지 않은 이상 좀 보류를 할 거예요. 또 다른 학교로 가볼게요. 여긴 또 뭐냐, 퍼듀에서 School of Bioengineering 한번 들어가 보면 이렇게 여기 people에 들어가서 Faculty Alphabetical 한번 들어가 봤어요. 이제 여기 Biomedical Engineering 학교에서 쭉 쭉쭉 보면 여자분들도 계시고 외국인 이름도 많이 보이더라고요. 이제 동양인 한 명 계시고 또 두 명 계시고 한국분 여기 계시네요. 그래서 쭉 네. 여기는 생각보다 diverse한 것 같아요. 그 조지아텍처럼 인원도 많고 확실히 제 생각에는 아마 일리노이 학교는 이 바이오 쪽이 과가 생긴 지 별로 안 된 거일 수도 있어요. 그런 걸 수도 있는데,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루이지애나 텍 한번 들어가 볼게요. 루이지애나 텍, 여기 루이지애나 텍, 그래서 여기 Biomedical Engineering 프로그램, Biomedical Engineering 그래서 리서치에 가보면 아마 있을 수도 있는데 약간 education에 있나? 어디 보자. 여기는 웹사이트가 잘 안 돼 있어서 찾기가 좀 힘드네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좀 보류하는 게 좋을 거예요. 아니면 메뉴 가서 faculty staff 들어가서 directory 가서 medical engineering 아, 여기는 좀 아닐 수도 있겠다. 이제 다 이름을 이렇게 쭉 보면 다 미국 이름이거든요. 진짜 정말 generic한 미국 이름. 그래서 여기는 외국인 교수가 한 명도 없는 것 같아요. 몇 명 있을 수 있겠지만 저는 여기 하향 지원해도 안 넣을 것 같아요. <laughs> 왜냐면은 붙어도 합격해도 들어가도 내가 외국인 학생으로서 나를 support해줄 교수가 정말 있을까, 심적으로 그게 궁금하네요. 그래서 여기는 보류를 할 거예요. 그래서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이런 식으로 외국인, 한국인 교수가 많은 학과, 학교에 지원을 하라. 백인 남자가 많은 그런 학과가 아니라 좀 diverse한 그런 곳에 지원하라고 싶어요. 외국인 학생들이 느낄 만한 심적인 고통이라고 해야 되나? 불편함을 잘 케어해 줄 거거든요. 그래서 멀리 내다보고 이런 식으로 이런 학교에 지원했으면 좋겠어요. 더 많이 알고 싶다, 더 디테일한 부분을 알고 싶다 그러면 제 책 미국 대학원 입학 졸업 취업 끝내기 거기 한번 들어가서 한번 읽어보시면 더 도움이 될 거예요. 네, 그럼 다음 비디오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